서버 삼 채널 모리스로 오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오, 직업이 정말 다양해. 검객, 격투사, 총사, 포카드. 닉네임을 짓고 있겠어. 내 닉네임은 타요로 지어야겠군.
우와.
어머, 벌써 손발이 떨려. 브레이브하츠 아프리카 BJ 특별방송 이벤트도 하고 있군. 리브 평점 결성 이벤트도 있어.
와, 지금 벌써부터!
맙소사 맙소사.
벌써부터!
레키몬드에 침입했어요. 영원한 마음이 부서졌다니. 이 마음을 내가 지켜주겠어. 모지, 모지가 모두 철수하라고 하는군. 어, 벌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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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벨이 벌써 레벨이 오야.
나도 벌써 팔이야!
정말 빠른 진행이군.
옛날같이!
어, 정말 유저가 많아.
<laughs>
마왕 도마뱀의 스킬을 피해야 돼.
와! 와, 이 게임 진짜 갓게임이다!
정말 강력한 몬스터로군. 그렇지만 나 타요 안창을 무너뜨리겠어. 안돼, 내 방패막이 파괴되었어, 과몽.
어, 어떡해, 조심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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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세 크리스탈이 쏟아져 나오는구만. 벌써 레벨 십일이 되었어.
아.
어이, 과몽쿤, 나 하늘을 날고 있어.
와, 나도 날고 있어! 팬더 타고 날고 있어?
어머, 어디까지 가는 거지? 어, 팬더를 타고 날고 있어.
와.
어, 새로운 탈 것. 이름은 그레이지만 나는 나만의 애칭을 짓겠어. 앞으로 이 녀석을 제임스라고 부를 거야. 저 벌써 레벨 이십오야.
와.
두두두두두두두 다다두 빵!
와, 이 게임 하고 싶어서.
빵!
와, 뭐야, 효과음 입에서 나는 거야. 뭐야, 효과음 어떻게, 어디서 나는 거야?
아니, 이거 게임에서 난 소리야. 나온 소리야. 내 소리가 아닌걸?
와.
와, 잠깐만.
와.
레벨 육십이 되면은 길드를 만들 수 있다고?
우리 길드 한번 만들어보자. 지금 보니까 유저가 진짜 많은 것 같거든?
맞아, 유저가 지금 이런데 대기열이 안 걸린다고? 맙소사, 긴장해.
아.
레벨이 벌써 사십칠이야.
왜? 뭐가, 뭐가 달라진 거야?
<laughs> 나 천공담장 케이젠 에드워드 안창현.
<laughs> 와.
직위가 벌써 일이야. 이 직위가 오르게 되면 더 강해지지만 그렇지 않아도 더 강해질 수 있겠지.
나는,
와, 근데 길드원들 엄청 많다 여기.
그니까, 여기 길드. 와, 뭐야. 레벨도 있네. 길드 레벨도 있네.
브레이브 길드. 어? 일단 길드를 만들어봐요. 길드 공지.
와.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브레이브 하트 세계의 검과 방패입니다.
이렇게 다섯 마리 남았다.
자, 여러분들 길드 만들었습니다. 저는 빠르게 가입 부탁드립니다.
어! 아, 안 돼! 이러면 내가 지는데?
오, 닉네임 김봉준, 싸요, 어, 어, 읍크, 제러미 그리핀.
와, 아!
오, 길드원 넘칩니다 지금. 몇 명까지 받을 수 있지? 삼십이 년이잖아. 과연 삼십이 년이 채워질 수 있을까?
나도 육십 렙 됐어.
잠깐, 길드원분들 버스토크 잠시 때리겠습니다.
아무래도.
길드 누르시고 길드 진입하시면은 우리끼리 만날 수 있다고.
어?
얼른 들어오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 일렬로 서서 같이 사진 찍어. 이거 카카오톡 프로필로 해놔야지.
어, 이렇게 월드 맵도 되는군. 캐릭터의 자동이동을 멈추는 법을 알고 있는가?
멈추고 싶은가?
멈추고 싶네.
멈출 수 없다.
그렇군. 이거는 멈출 수 없는 게임이군.
이거 <laughs> 횟수랑 활약.
채팅창 위에 중지키가 있어.
음.
그럼 이제 내가 이 캐릭터를 이렇게 움직여서 직접 싸울 수도 있군.
음.
오, 아, 일단 잠깐. 나보다 이 에이아이가 더 잘 싸울 거야. 어? 스킬 레벨업도 할 수 있잖아.
와, 여기 코스튬 진짜 많다.
묘입니다.
이게 무료라고?
거짓말하지 마세요. 어떻게 이게 무료입니까?
와. 이 게임 하다가 아내, 아내분을 만났다고?
우리 길드원들은 다 벌써 다 모여있어. 과몽아, 왼쪽 아래 메뉴 버튼을 누르고 변신에 들어가면은 탈 것이 상당히 다양해.
응. 헉, 설마.
드래곤도 있어.
와, 진짜 많다.
밑으로 쭉 내리면 펫도 정말 다양한걸?
와, 페가수스도 있어.
와, 뭐야.
와.
돼지, 뭐 선장, 생쥐.
어, 펑크바이크.
아, 대항전이라고 따로 있네. 아까 이게 그건가 보다. 그리고 막 길드끼리 할 수 있는 게 되게 많아. 뭐
달달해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
길드 모닥불, 길드 시련, 몬스터 침입 이런 것도 있고, 길드
모닥불이면 로스트아크.
네.
대항전이든 길드 컨텐츠 같이 해요.
네.
그리고 이렇게 이 점 오 디로도 가능하고 막 쓰리디로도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전투는 이런 식으로 펼쳐집니다.
와.
나 날개도 꼈어, 과몽아.
아, 나도 날개 끼고 싶다.
육십 레벨 때 메인 퀘 깨면은 날개 줘.
어.
자, 자, 브레이브하츠 사랑해.